샬롬. 초등부 친구들, 박태훈 전도사예요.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? 전도사님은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싶은 한 주를 보냈어요. 빨리 보고 싶네요. 여러분, 3월 22일 사순절 성경쓰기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이들을 꼭 안아주시고 또 손을 얹고 축복해 주시면서 기도해 주셨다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. 지금 우리가 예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함께 해주시고 또 안아주시고 만져주시는 은혜가 우리가 예배하는 이 시간 가득하길 축복합니다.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고 평안하길 기도할게요. 안녕!